윤여창입니다. 다시 저는 저 서울대학교 명예교수고 자연과 공생연구소에서 연구하고 있는 연구자입니다. 이야기는 다섯 가지입니다. 기후위기, 기후변화 시대의 산불 특성, 산불 피해 사례, 산림의 가치와 산불 대비 산림 관리, 그리고 정책 제언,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후변화 다 아시는데, 에, 이건 뭐, 이, 저희가 경험을 통해서 폭염, 가뭄, 홍수, 뭐 태풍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고 있어서 실감하고 있지만, 기후변화를 막으려고 하는 생활 속에서의 실천은 아직 미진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불교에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 산불은 이 가뭄과 굉장히 관계가 깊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위험, 산, 기후변화가 가져오는 위험 중에서 우리가 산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도 도시 안에서의 폭염, 홍, 홍수, 태풍, 해안가의 태풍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고 있고, 특히 저와 같은 노약자, 저소득층에 있는 분들, 농산, 어촌 주민들이 취약합니다. 아, 스님들도 아마 취약하지 않을까 싶어요. 산촌에 들어가서 수련하고 계시기 때문에 산불에 이렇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아, 뭐 그 외에도 뭐 식량 안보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산불 특성을 보시겠습니다. 이 계절별로 삼, 사월에 집중돼서 산불이 일어나고 있죠. 어, 겨울에도 좀 일어납니다. 십이월. 이거는 이 기상여건, 강수량과 건조이슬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이 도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건조한 시기가 이 지금 강수량이 적은 시기가 지금 시월부터 이 삼월까지, 사월까지 강수량 굉장히 적죠. 그래서 이 시기가 강수량이 적어서, 어, 토양이 굉장히 척, 굉장히 그 건조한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산불이 나고, 어, 있습니다.
여기 산불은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나라 홍석환 교수께서 우리나라는 산불이 늘어나고 있다. 아까 산불 추세는 산불로 인해서, 어, 불탄 그런 목재라든지 이런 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산화탄소 발생된 것들 양으로 측정된 수치였습니다. 아까 보니까 건수가 아니고, 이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의 건수가 이제 늘어나고 있는 것인지는 이제 다음에 보기, 보시겠는데, 우리나라의 그 과거 통계를 보면은 산림청의 이천이십사 년도 십 년 평균을 보면은 일 년에 오백사십육 건이 나왔습니다. 아, 산불이. 그 중에 입산자가 삼십일 퍼센트 책임이 있고요. 농촌에 사시는 분들이 농, 농사를 짓는 십칠 퍼센트, 또 그 외에 쓰레기를 태우는 거 십이 퍼센트, 이렇게 해서 사람에 의해서 대부분 다 산불이 일어나는데, 에, 이번에 성묘객에 의해서 산불이, 큰 산불이 의성에서 발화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 산불은 사람에 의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에, 우리가 산불을 이해할 때는 기후, 사람, 그리고 홍석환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산불의 연료가 되는 숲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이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눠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고운사, 여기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소나무 숲, 솔내음 가득한 향기로운 사찰 고운사. 소나무가 굉장히 중요한 사찰이죠. 근데 고운사만 그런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저도, 어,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이제 불교에 입교해가지고 지금까지 오십 년 넘게, 어, 이렇게 불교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사찰에 갈 때마다 그런 이제 사찰 주변의 숲을 차-, 바라보고 하고 있습니다. 어, 한때는, 어, 해인사의 사찰에 갔을 때 주지스님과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해인사 주변에 솔잎폭발이라고 하는, 어, 해충과 소나무 재선충이라고 하는 해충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천군에서 소나무 재선충을 방지하기 위해서 헬리콥터에다가 농약을, 독약을 풀어가지고, 어, 이게 방사하는 그런 것을 합천군에서 해인사 측에, 에, 동의를 구하러 왔다고 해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스-, 스님이. 그래서 저는 그냥, 어, 중생들 같이 살게 농약 뿌리지 않는 게 좋겠다, 불교에서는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주지스님은 주위 사람들하고 화합해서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합천군에서 하자는 대로 할 방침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그 소나무 숲의 이 위해 요소가 산불뿐만 아니라 솔잎혹파리, 솔잎, 소나무 재선충 이런 것들이 많은데, 특히 이 해충들은 기후 온난화에 의해서 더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달에 스웨덴에 갔을, 학회에 갔었는데, 에, 거기도 이 Norway spruce라고 하는 우리나라 말로는 독일 감비나무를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요. 거기에 목재 생산을 위해서. 그런데 거기에 솔, 거기 깍지벌레류들이 대거 굉장히 창궐을 해가지고 나무들이 다 죽었습니다. 아, 거기는 산불에 의해서 죽는 게 아니라 해충에 의해서 나무들이 다 죽어서 산주들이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 현상을 봤는데, 기후변화에 의해서 일어난 것들이 산불, 해충 발생. 그런데 우리나라는 최근에 산과자연의 친구 생태계연구소에 있는 연구, 어, 책임자 한상원 박사에 의하면 이번 산불에 가장 큰, 크게 피해를 본, 어, 산, 산림은 솔잎 혹파리에 의해서 죽은 숲이다 라고 보고해 주셨습니다. 솔잎 혹파리에 의해서 소나무가 죽었는데 거기 그 죽은 나무들이 산불에 쉽게 탔다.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후변화가 일어나서 복잡한, 아, 영향을 끼치는데, 일단 숲을 굉장히 취약하게 만들고 죽입니다. 그러면 산불이 큰, 어, 산불이 나기 쉽죠. 아까 홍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건강한 숲에는 산불이 잘 견딥니다. 산, 산불이 나기 전에 이미, 어, 병들어 있는 숲, 이런 나-, 숲이 산불에 굉장히 취약하다. 그래서 고운사 전경이고요. 아, 그럼 어떻게 복원할 것인가? 저는 사실은 이 엔지니어가 아니고 분석가입니다. 그래서 실제, 예, 홍 교수님처럼 엔지니어링 백그라운드 있는 분들은 현장에 가서 아, 이렇게 복-, 복원하면 좋겠다 이런 처방이 나오는데 좀 쉽지 않습니다. 우선 전각은 원형대로 복원하는 게 좋겠죠. 나무를 구하는 데 있어서 저 멀리 태평양을 넘어서 뭐 미국이라든지 호주라든지 뉴질랜드라든지 이런 데서 사오는 나무보다는 우리나라에서 자란 나무를 가지고 사찰을 재건하는 것이 좋겠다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 기후변화 원인이 탄소 배출이기 때문에 멀리서 나무를 가져오는 것은 탄소 배출을 많이 하게 됩니다. 스스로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나무를 가지고 하는 것이 좋겠다. 불탄 숲은 되돌아오도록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숲은 다시 원상 복원하는데 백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리죠. 너무 성급하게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해서 처방하는 것은 저는 과-, 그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기다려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스스로 그 처방이 나올 때까지. 그리고 피-, 피해가 입지 않은 숲은 아, 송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불에 강한 숲으로 육성하는 것이 필요하다. 어떻게 하는 것이 불에 강한 숲이냐? 그거는 또 산림과학자들이 밝혀줄 것입니다. 위험이 적은 숲, 산불에 적은, 산불이 저, 작, 적게 나는 숲은 어떤 숲인가? 첫째, 수분이 많은 숲입니다. 견딜 수 있어요. 아까 물 많이, 활엽수가 물을 많이 머금고 있다고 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건 똑같습니다. 침엽수나 활엽수나 겨울이 되면 물을 다 땅으로 내립니다. 그리고 활엽수는 잎을 다 내리기 때문에 그것이 산불에 취약한, 덜 취약합니다. 시-, 침엽수는, 상록 침엽수는 잎을 달고 있기 때문에 산불의 연료를 많이 공중에 띄워놓고 있어서 수간화가 발생할 수 있, 있습니다. 그것이 차이입니다. 그리고 겨울부터 이른 봄까지 가지가 잎이 없는 활엽수림을 육성할 필요가 있어요. 이것은 산불의 제, 산불 처방의 제일 조라고 봅니다. 아까, 아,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소나무를 좋아하기 때문에 스님들도 소나무를 좋아해요. 그래서 사찰 주변에 소나무를 아끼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천은사에 갔을 때 천은사에서도 소나무를 굉장히 중요시해서 주변에 소나무를 잘 가꾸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부, 정부가 잘못했다기보다는 국민들의 마음이 소나무 쪽에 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산불의 원인은 사람이기 때문에 인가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숲은 비교적 안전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제가 원인을 얘기할 때 인가 근처에서 사람들이 작업하다가 쓰레기를 태우다가 농사를 짓다가 이렇게 발화되는 것이 삼분의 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많지, 많이 찾지 않는 숲, 그러니까 등산객들이 원인이 되는 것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찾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특히 사찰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이것은 제가 통계를 내봤어요. 우리나라 침엽수림의 면적이 이렇게 많은 곳은 이쪽으로 되어 있, 구십오 년도에는. 그러나 이게 시대가 바뀜에 따라서 달라지죠. 이쪽은 산불이 많이 발생한 횟수를 나타내는데 이쪽에 많이 발생을 했죠.
그 이천, 이때는 아, 이제 숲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숲은 백 년 이상 걸려서 숲의 구조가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제가 살고 있는 육칠십 년 동안에 숲을 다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 특히 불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보수적이잖아요. 천 년, 이천 년을 두고 생각하는 그런 집단이기 때문에 주위에 있는 숲을 금방 바꿔라 해서 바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다려야 되겠고요. 산불 피해 지역하고 이 침엽수 면적은 예, 좀 상관관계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영 점 사 정도의 상관관계가 있는데 이 연료만이 가지고 산불을 해석하는 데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사람입니다. 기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연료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우리가 설명할 수 있다. 이 통계 분석에 의하면은 어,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조금 더 이십사 퍼센트죠. 최근에 올라오면서 연료의 비중이 좀 높아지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침엽수림이 많은 곳에서 산불이 더 자주 난다 라고 우리가 어, 얘기할 수가 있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그 외의 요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기상요건입니다. 건조와 강풍, 이것이 산불의 강도를 결정합니다. 이것이 이제, 에, 제 요약된 것이고요. 이 자료는 프린트한 거하고 좀 틀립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저희 한주영 총장님께 말씀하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떤 숲이 불타기 쉬운가? 아까 불타지 않은 숲과의 반대인데 <clears throat> 우선 인가에서 멀리 있어야 되고 임도가 있는 숲이 홍 교수님이 불타기 쉽다 그랬는데, 저는 그것이 임도를 따라서 바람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이렇게 하는 것은 저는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쪽에 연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증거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말씀드리기 힘들고, 사람이 임도를 따라서 많이 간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임도를 따라서 많이 다니기 때문에 임도가 있는 숲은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다. 아, 건조기에 가연성 연료가 많이 달리는 숲, 소나무가 특히 대표적이죠. 토양 습도가 낮은 숲, 이것이 강수량이 적은 곳에 있는 숲, 경상북도입니다. 경상북도는 강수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산불이 자주 나는 것이죠. 양지바른 경사지, 산불이 나면은 주로 남서향 쪽에서 큰, 많이 피해를 봅니다. 북, 북향이라든지 이런 쪽은 습기가 많이 보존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산악지형이라 이 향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고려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산불을 어떻게 관리할까? 우선 숲으로 들어가는 사람에게 신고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 입산 신고 제도를 도입할 것을 권장합니다. 특히 사찰림에서는 요새와 같이 인터넷 앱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신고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들어갈 때 누가 이 산에 들어간다는 것을 그 산주, 사찰 같은 경우는 주지스님이 그 책임자죠. 산주와 지자체장한테 신고할 수 있는 제도를 도입하는 것이 사람에 의해서 대부분이 불이 나기 때문에 사람을 잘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활엽수림으로 전환하는 것이 필요하고 수원 함양 기능이 증진돼서 토양이 더 습기를 많이 가질 수 있도록 해줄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감시하기 위해서 지역사회가 참여하는 그런 산림보호 계약제 같은 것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지금 산림청에서는 일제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백 년 넘게 산촌 주민과 국유림 간의 협약을 체결해서 국유림 보호 협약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사찰도 포함하고 다른 숲에도 다 할 수 있도록 산불 관리로 한 산림보호계약제 같은 것이 지역사회와 산주, 정부가 함께 협력하는 방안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사찰, 여기 이제 불교환경연대이기 때문에 사찰 숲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삼 년 동안 사찰 숲의 연구를 했습니다. 거기서 나온 결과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국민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사찰 숲을 보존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지불할 의사가 있습니까? 하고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연간 국민, 어, 일 인당 만 팔천 원 정도, 어, 지불할 의사가 있다. 그리고 성인, 어, 기준으로 해서 이게 팔천억 정도 되는데, 문화재, 아, 그러니까 국가유산청에서 사찰의 에, 입장료 폐지를 하기 위해서, 어, 주는 돈이 작년 오백오십이억이었습니다. 이것보다 열네 배, 다섯 배 정도 많은 숲의 공익적 가치를 사찰, 사찰숲이 일반 국민들한테 주고 있다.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주로, 어, 휴양기회 등 문화 서비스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었습니다. 일반 국민들은. 어, 사찰림의 관리 방안은, 어, 홍 교수님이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사찰림의 관리 방안 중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 관리다 생각하는데, 회암사, 회암사, 어, 봉암, 봉암사에 가보면은 수도하는 스님들만 숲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 같은 저는 들어갔었어요. 저는 연구자였기 때문에 봉암사 주지스님이 불러주셔서 저기를 산림 유전자 보호림으로 지정을 하는 것이 어떠냐 해서 현장에 가서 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경우 이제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사찰림 같은 경우는 어, 신도들한테 신도증을 줄 때 교육을 좀, 교육 프로그램을 해서 사찰숲을 잘 보호하는데 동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 우선 사찰림에서 제가 월정사 같은 경우는 상수원 보호지역이기 때문에 수원함양 기능이 매우 중요합니다. 경기도, 서, 서울시, 인천시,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물을 먹고 있죠. 깨끗한 물을 오대산에서 내려 보내줘야 됩니다. 거기에 소나무 숲이 지금도 상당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활엽수로 전환하면은 더 많은 깨끗한 물을 줄 수가 있습니다. 소나무보다 참나무가 물을 오십 퍼센트 더 줍니다. 음. 아, 그리고 생물 다양성, 사찰 숲은 우리 무중생들이 같이 사는 공생의 공간이기 때문에 생물 다양성, 사, 그 숲에 많은 것들이 살 수 있도록 같이 고려, 배려하는 숲으로 키워줄 필요가 있고, 사찰도 기후변화에 책임이 있습니다. 지금 가면은 화석연료를 팡팡 태가지고 뜨거워요, 사찰이. 그렇게 하지 말고 사찰 숲을 활용해서 거기서 나오는 연료를 가지고 그 한계 내에서 사찰의 난방과 취사를 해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화암사 경우를 분석해 봤더니 활엽수가 육십 퍼센트, 침엽수가 이십사 퍼센트, 혼효림이 구십구 퍼센트였는데, 이렇게 침엽수를 현재와 같은 상태로 유지하는 경우와 활엽, 침엽수를 활엽수로 전부 전, 전환시키는 경우 이 탄소 축적량이 이렇게 두 배 이상 차이 납니다. 그래서 사찰림도 앞으로 기후변화에 대응해서 탄소 흡수와 축적을 늘릴 수 있도록 산림을 관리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립니다. 음, 지금 현재는 풍치림으로 주로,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템플스테이 교육장으로도 좀 활용하는 데도 있고, 사주민들의 산나물이나 송이 등 임산물 채취하는 그런 용도로 쓰고 있는데, 그것이 전통적인 방법이지요. 연료 채취를 별로 안 하고 있습니다. 과거는 했, 굉장히 중요한, 아, 이용이었었는데, 산림경영계획이 수립된 사찰은 거의 없습니다. 과거에는 송광사나 이런 사찰들은 산림경영계획이 아주 짱짱하게 잘 돼 있었어요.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그 원인은 국립공원 제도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국립공원이 도입되면서 주요한 사찰들이 주변이 다 국립공원으로 돼서 국립공원에서 모든 것을 관리를, 어, 통제를 하기 때문에 사찰 자율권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사찰은 손을 놓고 있습니다. 제가 월정사 주지스님하고 대담을 했는데 이거 해도 국립공원이 허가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사찰 숲 관리의 관리권을 다시 정부로부터 사찰이 받아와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거는 이렇게 주로 그 건축용재로 많이 생산했었는데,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사찰의 재정을 만들기 위해서 나무를 많이 생산해서 팔았습니다. 월정사가 대표적인 사례죠. 월정사가 한때 천구백삼십 년대 빚을 많이 졌었어요. 강릉의 포교당을 짓기 위해서, 그 빚을 갚기 위해서 고대산에 있는 나무들을 많이 베어서 팔아서 그 빚을 갚았습니다. 사찰의 재정은 자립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어, 사찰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자산인 사찰림을 잘 관리해서 재정의 자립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제 요거는 아까 다 말씀드린 것 같고, 여기에 말씀드릴 것은 산림청이 지금 권장하고 있는 벌기령은 사십 년입니다. 그런데 우리 숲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한 백 년 정도는 기르고 길어서 나무를 베는 것이 좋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스웨덴과 핀란드, 독일 같은 나라들은 다 백 년을 기다려서 나무를 베서 쓰죠. 우리나라는 좀 아직까지는 개발도상국적인 마인드가 <laughs> 있는 거 아닌가. 이제 우리 선진이, 선진국에 대해서 배부르게 살고 있으니까 숲도 좀 배를 불리고 영양가가 이, 그 보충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길게. 그래야 환경 조절 서비스라든지 생물 다양성을 높여줄 수 있고 또 문화 경관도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탄소를 더 많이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탄소 중립에도 기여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려면은 사찰림 관리 활동에 대해서 생태계 서비스 공익제를 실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공짜로 문화재청에서 문화재 관리하는 돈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숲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는데, 앞으로는 숲을 잘 관리해서 사찰 재정과 국가사회 공익을 위해서 하기 위해서는 산림청이나 환경부에서 이 산림 생태계 서비스에 대한 공익직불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다 생각하고, 입산 시기에는 입산 금지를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이게 공익직불제 말씀드렸고, 공익직불제의 원리는 생태계 서비스 부제는 사찰이 그 사찰 숲을 독식한다 그러면은 다른 데서 돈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사찰에서 모대산에서 물을 내려보내 가지고 서울 사람들이 먹는다 그러면 서울 사람들이 돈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는 수도, 수도요금 중에서 물이용 부담금은 지금 한 삼백 원 정도 되는데 톤당 산림관리에는 전혀 쓰이지 않고 환경부에서 땅 사는 데 씁니다. 수변, 수변 지역에 땅을 사서 나무를 심는다 해서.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 생태계 서비스라고 하는 것을 사찰숲에서 주면은 우리 시민들이나 탐방객이나 아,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응하는, 응히 그 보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숲과 숲을 이용하는 사람들 간에 어떤 관계급이 잘 만들어져야 숲이 지속 가능하다. 거기에는 환, 홍석환 교수님과 저와 같은 환경보호론자도 있어 있지만 산주도 있습니다. 사찰이 산주죠. 그리고 주민도 있고 사하촌 주민이라든지 도심이라든지 목재나 에너지나 관광자원으로 이용하고자 하는 산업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도 있고 이런 여러 이해당사자들이 모여서 협의해가지고 공익형 임업직불제를 사찰림에 실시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금 압축.
네, 이상입니다. 그런데 저게 이제 구체적인 연구 결과인데 제가 서울대학교를 졸업하면서 마지막 연구로 사, 산주들한테 물어봤어요. 얼마나 돈을 들이면은 숲을 베지 않고 사십 년 벨 거를 육십 년, 팔십 년 이렇게 연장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매년 이십만 원 정도만 주면은 이렇게 연장할 수 있다.
매년 이십만 원이요.
헥타르당. 그렇게 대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국제 저널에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실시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